안녕하세요, 타조엄마예요. 오늘은 너무 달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은 새콤달콤 맛있는 양배추 피클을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양배추 2분의 1통 900g입니다. 자, 일단 반을 잘라주시고 이렇게 심지를 잘라줄게요. 먹기 좋도록 한 2cm 정도 큼직하게 잘라주세요. 큼직하게. 이렇게 양배추 2분의 1통 세척해 올게요. 깨끗하게 한 3번 정도 세척해 줬어요. 채반에 담아서 물기를 완전히 다 빼주세요. 청양고추 5개 정도 넣어줄게요. 매운 게 싫으시면 오이맛 고추를 넣으셔도 됩니다. 개수는 취향껏 조절하세요. 오이나 양파 같은 다른 야채를 같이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고추를 한 1cm 크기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런 유리병을 준비하세요. 저는 열탕 소독해서 깨끗이 말려왔습니다. 물기를 말린 양배추를 넣어줄게요. 중간에 청양고추 한 줌 넣고 양배추를 담아주세요. 청양고추 이렇게 올려주세요. 여기도 꼭꼭 담아주세요. 자, 이렇게 병에 담아서 미리 준비해 둡니다. 피클 작물을 한번 끓여줄게요. 물 1.2리터 냄비에 부어주세요. 자, 불을 틀어줍니다. 자, 여기에 설탕 430ml 부어주세요. 한 컵, 두 컵. 소금은 이런 밥숟가락으로 한 큰술 넣어주세요. 이런 피클링 스파이스라고 있어요. 이런 밥숟가락으로 크게, 크게 한 큰술 넣어주세요. 크게. 월계수잎이 있으면 이렇게 월계수잎 3장 넣어주세요. 설탕이 녹도록 이렇게 저어가면서 끓여주세요. 한번. 자, 이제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 한 1, 2분 정도 파르르 끓여주세요. 자, 불을 끄고 저는 현미식초 사용했어요. 이제 식초 430ml 넣어줄게요. 2컵. 설탕과 식초를 동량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휘저어준 다음에 뜨거울 때 바로 부어줄 거예요. 작물을 뜨거운 상태로 그대로 부어줍니다. 양쪽 병에다가 골고루 높이를 맞춰서 작물을 부어줬어요. 이렇게 한번 꼭꼭 눌러주세요. 이게 물이 다 안 잠기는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면 숨이 죽으면서 작물이 다 잠기거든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벌써 이렇게 많이 잠겼어요. 이렇게 뜨거울 때 바로 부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뚜껑을 바로 덮어주세요. 실온에서 작물이 완전히 식을 때까지 잠시 놔두다가 다 식으면 냉장고에 넣어놓고 2, 3일 숙성한 뒤에 드시면 됩니다. 양배추 피클 아주 손쉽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너무너무 쉽죠, 여러분? 자, 이렇게 만들어서 냉장고에 두시고 새콤상큼하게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